연말이 다가오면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손길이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20일 포항성시화운동본부는 포항시청 광장에서 포항시민 어울림 한마당 잔치 이웃사랑 나눔 행사를 열고 라면 4천여 상자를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오전에 열린 나눔 행사에는 이강덕 포항시장과 서재원 포항시의회 의장, 박석진 포항성시화운동본부 대표본부장, 조근식 상임본부장, 김희동 사무총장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 젊은이들에게 이런 우리 작은 정성이 담긴 이 라면이 또 그 아이들에게 따뜻함으로 전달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날 마련된 4천여 상자의 라면은 교회와 기독교 단체, 회사 등의 후원금 5,200만 원으로 마련됐습니다. 행사가 끝난 뒤 4천여 상자의 라면은 시각장애인협회, 사랑의 공부방, 청개구리 밥차, 포항지역아동센터, 경찰서 산하지구대, 소방서 등 35곳에 전달됐습니다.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